안녕하세요, 디제이 한민입니다. 기타나 피아노를 배울 때 기타나 전자피아노를 사서 연습하듯이 디제이를 입문하기 위해선 디제이 장비를 구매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연습을 통해 빠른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디제잉은 왠지 빵빵한 사운드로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소음 문제로 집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소음 문제를 해결해줄 완벽한 해결책 Mixing knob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ixing knob을 설명하기 전에 채널 큐와 마스터 큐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잉을 하기 위해선 믹서의 큐 버튼이 꼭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디제잉의 알고리즘은 일 번 채널의 음악이 스피커로 나오는 사운드를 귀로 확인합니다. 이때 이 번 채널의 큐 버튼을 눌러 이 번 채널의 음악을 헤드폰으로 확인하고, 스피커로 나오는 일 번 채널의 음악과 헤드폰으로 모니터하는 이 번 채널의 음악을 비트 매칭이나 포인트 그리고 볼륨으로 잘 믹스하는 것을 디제이 믹싱이라고 합니다. 이때 스피커로 인한 사운드로 소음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피커의 전원을 끄고 일 번 채널에서 스피커로 보내는 사운드를 헤드폰으로 보내 mixing knob과 채널 큐, 마스터 큐를 활용해 소음 문제 없이 디제잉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mixing knob, 마스터 큐, 채널 큐에 대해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채널에 각기 다른 두 노래를 로딩시키고 동시에 플레이해 줍니다. 일 번 채널의 큐 버튼을 누르고 헤드폰즈의 레벨 knob을 아홉 시까지 돌려줍니다. 그리고 mixing knob은 큐 방향으로 완전히 돌려줍니다. 참고로 여기에 사용된 음원은 사운드 클라우드 디제이 한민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널 큐의 경우 이큐, trim knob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채널 큐는 채널 fader의 볼륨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채널 큐를 끄고 마스터 큐를 켜줍니다. Mixing knob을 마스터 쪽으로 완전히 돌려줍니다. 마스터 큐의 경우에도 채널 큐처럼 이큐, low, middle, high와 trim까지 볼륨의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스터 큐는 실제 스피커로 출력되는 것처럼 채널 fader의 볼륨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 큐는 실제 스피커 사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노래를 mixing knob과 큐 버튼을 활용해 실제로 헤드폰 믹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큐를 켜놓고 mixing knob은 마스터 쪽 두 시 방향으로 해놓습니다. 참고로 저는 클럽에서도 모니터 스피커의 양보다 헤드폰의 양을 현저히 작게 듣는 편인데요. 헤드폰의 볼륨량이 너무 크면 귀가 상할 수 있어서입니다. 현재 채널 이의 큐 버튼이 눌려져 있기 때문에 채널 이에 모니터를 할 수 있으나 마스터 음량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모니터가 끝나면 채널 이 큐 버튼을 끄고 master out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믹싱을 합니다.
Party all night. Dance to the beat.
보이시는 것 같이 남은 노래의 소스로 믹싱을 더욱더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비트 매칭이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긴 하나 이 기술을 익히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요. 비트 매칭만 잘해도 여러가지 고난이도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가지 잔기술 꿀팁에 대한 컨텐츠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Party all night, dance to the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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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to the beat. Dance to the beat.
지금처럼 채널 이 큐 버튼이 눌렸을 때는 master out과는 상관없이 채널 일에 모니터를 할 수 있습니다. 채널 일 큐 버튼을 끄고 fader를 올려 사운드 믹싱을 해줍니다. 지금은 마스터 큐 버튼만 눌려져 있기 때문에 실제 스피커로 나오는 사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음 문제 없이 믹싱 영상을 제작하셔서 디제이로서 자신의 프로모션 영상으로 활용해 더욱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소음 문제의 완벽한 해결책 mixing knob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